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놓치면 아까운 중소기업 정책, 오늘은 창업 지원 정책편입니다. 정책 담당자분 모시고 네, 설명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중소벤처기업부 창업정책과 이현일 사무관입니다. 전국에 계신 창업가들 그리고 예비 창업가분들을 위해 올해 준비하고 계신 다양한 정책들을 설명드릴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통합지원 사업 공고 참 좋은 것 같은데 어떤 내용인지 다시 한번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대략적으로 이제 개수를 말씀드리자면은 올해 같은 경우에 총 사백이십구 개의 창업 지원 사업이 한데 공고되고 사업화, 용자, 알앤디와 같이 여덟 개 분야별로 나눠서 이제 저희가 공고를 해드리고 있으니 원하는 사업을 바로바로 찾아볼 수 있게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와, 사백여 개 사업이요. 제가 듣기로 이제 부처들도 굉장히 많이 참여했다고 하는데 참여한 기관은 얼마나 되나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통일부랑 방위사업청이 새롭게 창업지원 사업을 만들면서 총 백일 개의 기관이 함께 참여하고 있습니다.
와, 백일 개 기관이 준비한 사백여 개 사업이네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 사백여 개 사업의 좀 중요한 방향성, 방향을 좀 설명해 주신다면요.
어, 먼저 예산 규모로는 모든 부처 합쳐서 약 삼 점 삼조 원이 예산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다양한 사업들이 굉장히 많지만 그중에 저희가 올해 포인트로 좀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은 혁신 기술에 대한 성장 지원과 두 번째로 대기업과의 협업 기회를 늘려주는 점, 마지막으로 세계로 진출할 수 있는 글로벌 진출 정책들, 이 세 가지를 올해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
네. 아, 오늘의 키워드는 세 가지네요. 첫 번째 혁신 기술, 두 번째 대기업과 협업, 세 번째는 글로벌.
어, 맞습니다.
네, 그러면 혁신 기술 하면 저희가 빼놓을 수 없는 게 초격차 스타트업 천 플러스 프로젝트지 않습니까? 말이 참 멋있, 멋있는데 좀 어려워요. 좀 쉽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초격차 십 대 기술이라고 하니까 좀 되게 어려워 보이는 측면이 있는데 이번 좀 사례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올해 일월 칠일에 미국에서 세계 최대 규모의 가전박람회인 씨이에스가 열렸는데 이 씨이에스의 가장 핵심적인 주제가 인공지능이었습니다.
네.
이런 인공지능처럼 우리의 생활을 바꿔나가는 열 개의 기술을 뽑은 다음에 이 기술 분야를 선도할 수 있는 스타트업을 이십칠 년까지 천 개 이상 육성하는 프로젝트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지원을 해주는지가 궁금합니다.
어, 먼저 가장 기본적으로는 선발된 기업분들께는 저희가 최대 삼 년간 최대 육억 원의 사업화 자금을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에 더불어서 기업의 수요에 맞게 별도 평가를 거쳐서 이 년간 오억 원의 알앤디 자금도 함께 지원하고 있습니다.
와, 그러면 육억 원의 사업화 자금 플러스 오억 원의 알앤디 자금을 지원하는 거네요.
어, 네, 맞습니다.
아, 정말 파격적인 정책인데 그럼 전년 대비 올해 좀 달라진 점이 있을까요?
어, 저희가 십 대 분야를 작년까지는 지원을 했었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유망하고 우수한 기술은 특화 지원할 필요가 있다라는 차관점에서 올해 에이아이랑 반도체 팹리스 부분에 대해서 특화 지원 프로그램을 신설할 계획입니다.
네. 두 번째, 대기업과 협업입니다. 대기업과 협업 관련된 정책에 대한 설명 부탁드릴게요.
아, 네. 먼저 스타트업은 사실 이제 처음 이제 도전해보는 영역이 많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많은 실패를 거칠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이제 대기업이 먼저 노하우를 좀 전수해주고 실패를 여러 번 도전할 수 있는 자본을 지원해주면 그만큼 스타트업이 성공할 기회는 더욱 높아질 텐데 그 영역을 정부가 점점 더 확대해가는 정책입니다.
네.
어, 대표적인 사례로 올해 칠십억 원이 예산을 새롭게 투입해서 딥테크 밸류업 프로그램이란 걸 새롭게 만들었습니다.
아, 딥테크 밸류업 또 멋있는 이름이 좀 <laughs> 나왔는데요. 네, 구체적으로 설명 부탁드립니다.
아, 네. 먼저 이제 딥테크 밸류업 프로그램은 스타트업과 그 수요 대기업을 같이 정부가 매칭해줘서 같이 공동성장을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네.
그래서 앞서 말씀해드렸던 초격차 천플러스라든지 팁스라든지 좀 우수하게 검증된 스타트업을 정부가 따로 데이터베이스화하고 대기업이 기술을 신청하면은 그에 맞는 스타트업을 정부가 바로바로 매칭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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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혁신적인 스타트업계 기술과 대기업이 같이 만나면 참 시너지가 많이 날 것 같은데 정부는 어떤 지원을 해주는지 궁금합니다.
아, 정부 같은 경우는 먼저 앞서 말씀드린 매칭과 더불어서 매칭된 스타트업에게 최대 이억 원이 밸류업 특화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네.
이 밸류업 특화 프로그램은 스타트업의 이제 수요에 맞춰서 기술을 성장시킨다든지 대기업과의 협업 프로그램을 운영한다든지 아니면 해외 진출을 위한 사업 모델을 개발하든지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고, 또 더 나아가서 만약 대기업이 투자까지 해줄 경우 정부 모태펀드를 통해서 최대 이십억 원의 매칭 펀드도 지원할 계획입니다.
와, 또 어마어마한 지원이네요. 그럼 이제 스타트업들이 글로벌로 진출하기 위해서는 글로벌 대기업들과의 협업도 필요할 것 같은데 그런 정책 소개도 부탁드립니다.
어, 정부는 이제 여러분이 바로 이름 들어서 아실 만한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유망한 글로벌 기업과 함께 손잡고 한국 스타트업의 협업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올해 같은 경우 약 예산을 백억 원 정도 확대해서 약 사백 개 정도의 스타트업을 선발할 계획입니다.
그러면 구글 말고 더 어, 협업할 수 있는 글로벌 대기업들 좀 얘기해 주신다면 어떤 기업들이 있을까요?
올해 같은 경우에 이제 좀 새로운 기업들하고도 협업을 확장하는데요. 먼저 우주항공 분야의 탈레스, 그리고 여러분도 잘 아실 뷰티테크 분야의 로레알, 그리고 마지막으로 친환경 에너지 분야의 에어리퀴드까지 총 세 개의 글로벌 기업하고 협업을 확장해서 더 많은 폭넓은 지원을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마지막 키워드가 또 이제 글로벌입니다. 그래서 혁신적인 아이디어와 기술이 있으면 세계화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더 글로벌한 지원 정책들 소개해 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한국 스타트업들이 해외로 진출할 수 있는 outbound, 그리고 우수한 창업가들이 한국으로 들어올 수 있는 inbound, 이 모두를 아우르는 글로벌 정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국내 기업이 해외에 진출하는 outbound 대표적인 정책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 먼저 저희가 서울에 글로벌 창업 사관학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일종의 학교처럼 해외 진출을 꿈꾸는 창업가분들이 교육과 컨설팅, 그 해외 진출의 경험을 쌓을 수 있는 곳이고, 한번 해외로 진출해 보실 수 있도록 글로벌 accelerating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이제 해외 창업가, 해외 브이씨로부터 투자를 유치받은 창업가분들을 더 성장하도록 지원하기 위해서 최대 삼 년간 육억 원의 자금을 지원하는 글로벌 팁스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팁스도 글로벌화가 됐군요. 네. 그러면 해외 우수한 스타트업들을 국내로 유치할 수 있는 inbound 정책도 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작년 십이월 같은 경우 저희가 스타트업 코리아 특별 비자를 새로 만들었습니다. 이 스타트업 코리아 특별 비자는 학력이 없더라도 혁신성과 사업성만 있으면 한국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열어주는 비자입니다.
네, 학력 조건이 없어졌군요.
어, 네, 맞습니다.
네네.
이 비자도 기본적으로 한국에 진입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고, 또 저희가 작년 칠월에 서울에 글로벌 스타트업 센터를 새롭게 개소했습니다. 저희 팁스타운 안에 있는데 외국인 창업가들의 법인 설립부터 비자 상담, 국내에 성장하고 네트워킹할 수 있는 모든 지원을 한 곳에서 받을 수 있는 공간이니 여기 또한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지금 한국으로 진출을 하려고 하는 스타트업들은 꼭 챙겨봐야 되는 그런 정책인 것 같습니다.
네.
주식회사 알데바는 생체 고분자 소재를 기반으로 실제와 매우 유사한 형태의 인공장기를 제작하여 차세대 의료 시뮬레이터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어, 네, 저희는 창업하기 전 단계인 예비 창업 패키지로부터 어, 사업화 알앤디 자금인 팁스, 팁스 창업 사업화, 팁스 해외 진출 사업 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어, scale-up 팁스에도 선정이 되었습니다. 가장 좋았던 점은 제가 연구자로서 창업이라는 게 매우 생소한데 창업을 할까 말까 망설일 단계가 있었는데 그때는 어, 중기부의 예비 창업 패키지를 통해서 저희가 창업을 어, 성공적으로 진행을 할 수가 있었고요. 해외에 나갈 수 있는 해외 마케팅 비용을 지원을 받아서 저희 제품을 더 빠르게 어, 글로벌하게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가장 이제 중기부의 전통적인 창업 정책이지만 역시 성장 단계별 창업 패키지를 빼놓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예비 창업가들을 위한 예비 창업 패키지, 삼 년 이내 창업가분을 위한 초기 창업 패키지, 마지막으로 삼, 칠 년 도약기 스타트업을 위한 창업 도약 패키지까지 다양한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으니 여기 또한 기본적으로 많이 알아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무관님 말씀 들으니까 듣는 것만으로도 스타트업들은 참 든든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 예비 창업가들 그리고 창업가들을 위해서 마지막 한마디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아무래도 창업가분들은 이제 기존에 없었던 새로운 혁신과 새로운 아이템에 도전하시는 분들이다 보니 기본적으로 많은 불안과 걱정을 가지고 계실 것 같습니다. 정부도 그만큼 더더욱 많은 책임감과 불안을 가지고 꼼꼼하게 지원해드리기 위해 많은 준비를 하고 있으니 저희가 함께 여러분들이 부담을 좀 덜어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어, 이 시간에는 백여 개의 기관 그리고 사백여 개의 지원 사업의 핵심만 쏙쏙 뽑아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창업을 준비하고 있는 예비 창업가나 창업을 통해서 또 글로벌을 준비하고 있는 기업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